지금 오십사 페이지.
네.
오십사 페이지 보면은, 어, 모든이랑 어떤이 있어요.
어, 이건 뭐야? 모든 게 어떤?
그러니까 모든 거에 대해서 맞는 말이면은 맞는 거야. 어떤이면은 하나라도 맞으면 맞는 말이야. 그래서 모든 걸 다 넣으면 영보다 크대. 참이게 거짓이게?
모든 걸 다 넣으면
어, 모든 걸 다, 모든 게 다 영보다 크대.
아닌 거, 아, 맞나? 아닌 거 같은데.
어, 아니야. 어. 어, 그럼 반열 들어야지. 뭐게?
X, I, I, I.
X가 일? 이? 어? 아, 실수 전체라고 적혀있어요.
아, 실수구나.
어, 어.
X가, 어, 잠깐만. <laughs> 어, 어, 거짓은 맞죠?
거짓 맞아. 응.
잠깐만, 뭐가 넣어야지 거짓이 되지? 잠깐만. 절대값이니까.
절대값은 다 영보다 크대.
절대값이 일? 절대값은 절대값 안 되잖아요.
절, 영의 절대값은 영이에요.
음, 영만 되지.
어, 는이 없지, 그치?
아, 네.
이게 절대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영의 절대값은 영이라서. 응, 이것도 그렇다? 루트 x 있지, 루트 x. 어, 루트 x가 영보다 크지만은 않아. x가 영이면은 영도 돼요. 어. 됐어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들이에요. 자, 그럼 이 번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야. 어떤은 하나라도 맞으면 참이야.
어, 참이네요.
어, 누구면 참이 돼?
어, 영.
어, 그렇지. x가 영이라면 참이 되지. 영보다 작을 일은 없지만. 어, 됐죠? x가 영이면 참이 되죠. 어떤은 하나라도 맞으면 참이야.
어, 모든은 다 맞아요.
모두는 다 맞아야 돼. 어, 오케이. 그럼 보자. 모든 거에 대해서 다 제곱하면 영보다 크대.
어, 근데 실수로
어, 모든 거에 대해서 제곱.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맞아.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 돼버리지. 는, 는이 없지, 그치? 어. 그러니까 이게 거짓이죠? 응. 반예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네. 돼서? 어, 오케이. 그러니까 제곱도 그래. 제곱도 영보다 큰 게 아니라 영보다 크거나 같지. 오케이? 자, 이 어떤 거 하나라도 맞으면 참이야.
어, 하나 하지 맞아요.
어, 하나라도 맞으면 참이에요. 어떤이라는 건.
어, 마이너스 뭐 일이구나.
어, 맞아, 맞아. 일이라도 넣으면 참이지. 어떤은 하나라도 맞으면 참이에요. 됐어? 밑에 거 써요.
참도 이게 적어줘야 돼요.
안 적어도 돼. 어, 근데 뭐 한번 적어보는 게 나아, 근데. 뭐 이런 거 한번 적어보는 거지.
어, 영이 양수는 아니잖아요.
그렇지. 영은 양수가 아니죠. 어.
근데 영이 자연수는 아니죠?
그쵸? 영은 일, 이, 삼, 사, 아니, 자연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지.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됐어? 푸는 중이야?
아, 예, 지금 일 번 풀고 있었어요.
나왔어? 아, 자, 같이 해보자.
왜요?
어, 이제 해야지. 자,
아, 아, 그럼 삼 일 명제 기획말이구나.
보세요. <laughs> 자, 어떤 음수, 어?
아, 자연 기획이요.
어, 어떤 음수를 넣으면 양수가 된대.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분수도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같은 거 넣으면은 양수지. 어떤 거 하나도 넣는데 맞는 말 됐지? 그럼 참이야. 오케이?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야. 응, 일 넣으면은 맞네. 응, 이 넣으면 맞네. 자연수잖아요? 맞아요. 자연수 제곱하면 다 영보다 커요. 자연수 두 개 제곱해서 일 나올 수 있니?
아, 안 돼. 아니,
안 되죠, 그쵸? 어, 자연수 아무리 낮게 잡아도 일, 일 제곱 더하기 일 제곱은 이지, 그치? 응, 이거 안 되죠? 됐어?
어,
자, 다음으로.
문제 역가 매우.
음.
아, 숙제가 잠깐만.
에, 괜찮아. 왜, 왜, 괜찮아. 별로 없어. 괜찮아, 괜찮아.
내일 모레까지.
아니, 그렇게 많지 않을 텐데? 응. 아, 예제 삼 번까지 할 거야. 진도는 예제 삼 번까지. 그 연습을 하면은 예제 사 번이 되거든. 그 예제 삼 번까지는 할 거야. 자, 이제 역이랑 대우라는 게 있어요. 자, 어, 레디? 응.
개구요?
어, 오십구 페이지. 오십구 페이지 위에다가 요걸 적어. P면 Q이다가 있지? 어, 어, 이거 일단 듣고 역. 역으로 쓰라는 거야. 역으로. 어, 이게 역으로 쓰라는 뜻이에요. 역이 요거야. 반대로 쓰면 돼. 그 대우. 대우는 반대로 쓰면서 부정도 하면 돼. 반대로 쓰는데 부정까지 하는 거예요. 이게 대우예요. 적으세요.
그러니까 둘 다 반대로는 쓰는 거야. 대우는 부정도 하면서 반대로 쓰는 거다.
어, 저,
음, 잘 적으시고.
음, 그죠. 음,
음, 또 하나가 또 있어. 명제하고, 어, 명체, 와, 명체, 와, 명제. 어, 명제가 참이지? 그럼 대우도 참이야. 명제가 거짓이죠? 그럼 대우도 거짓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같이 움직여. 어, 이것도 적으세요.
같이 해주는구나.
어, 같이 움직여. 그걸 증명해 줄게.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야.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거짓이야.
반대로 되는데, 응,
어, 증명을 해줘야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명제하고 대우하고 같이 움직여.
S,
자, 증명해 줄게. 증명은 되게 간단해요. 나 집합으로 바꾼다. 화살표면 찌르는 거지? 됐죠? 어, 여기, 여기 보세요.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집합으로 바꿔봐.
G, G, 응집, 아, 차집합, 아, 여집합.
여집합. 어, 찌르고, 피해.
그리고 P의 여집합.
어, 이거 C 떼봐.
시대로 Q는,
어. 맞네? 똑같네.
응,
그치? 얘랑 얘랑 같은 거잖아, 근데. 얘랑 얘랑 똑같은 말이죠? 어, C 떼면 반대가 되고, C 붙이면 이렇게 돼, 반대가 되지? 그래서 둘이 똑같은 거야. 됐어? 어. 자, 이제 해보자. 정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건 참이게 거짓이게?
정사각형의 이등분선 거리가?
어, 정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다.
맞죠?
맞아? 두 변의 길이 같아. 세 변의 길이도 같죠? 그쵸? 참이에요. 이제 역을 쓸게. 이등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은 세 변의 길이가 같다.
아니죠.
어, 아니죠? 이 거짓이에요. 오케이? 응, 다음 대우. 아, 이거 한국말로 쓸까? 뭐라고 적어야 될까? 대우는 어떻게 적어야 돼?
아니, 그냥 사각형.
어, 이등삼각형이 아니면.
정사각형이 아니면
어, 삼각형이 아니면.
정사각형이 아니다.
어, 정삼각형이 아니다. 그렇지? 이걸 반대로 쓰는 건데 부정까지 하는 거지? 응, 정삼각형이 아니다.
아, 이게 참이야, 거짓이야. 아, 뭐, 아니래.
거짓이죠.
어, 어, 뭐라고? 아니에요. 명제가 참이니까 대우도 참이에요.
아, 제일 참이죠.
어, 이렇게 하면 돼. 알았지? 그래, 이제 거꾸로 생각해봐요. 이런 명제가 있지? 이런, 아니래잖아. 그럼 너무 헷갈려. 이런 명제가 있으면 대우로 바꿔서 알아내면 돼. 어떤 애가 있다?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 헷갈리잖아요? 어, 그러면 얘를 다시 바꿔치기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거 알아보기 쉽죠? 그런 게 나중에 할 거야. 어, 요게 일 번이고. 이 번, 소수는 홀수야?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죠.
어, 거짓이야? 어떻게 알았어?
이 있잖아요.
그치? 아, 여기 X 없지. 어, 이는 소수인데 홀수가 아니죠. 됐어? 역, 대우, 역 써보세요.
네. 홀수는
어, 홀수 이면, 아, 홀수는 이구나.
그냥
미안해. 홀수는,
홀수는 소수이다.
어, 소수다. 참이게 거짓이게.
거짓 아니에요?
어, 거짓이죠? 어, 홀수 중에 소수 아닌 거 적으면 돼. 구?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지. 오케이. 대우.
네. 하면은 이제 홀수면 x가 아니면 소수가 아니다.
어, 홀수가 아니면, 어, 소수가 아니다.
참이죠. 아, 거짓이죠.
<laughs> 생각할 게 없어.
네, 거짓이죠.
그렇지? 명제가 거짓이니까 얘도 거짓이에요. 되지? 그 다음에 삼 번. 자, 이거부터 하자.
X가 삼이면 어, 맞죠?
어. 맞지? 응, 됐어. 자, 이제 역. x제곱이 구이면 x는 삼이다.
아니죠.
아니지? 어, 거짓. 반예가 뭐예요?
X는 마이너스.
어, x가 마이너스 삼이면 반예지, 그치? 응, 오케이. 대우. 대우.
어, x가, 아, x제곱이 가 아니면 x는 삼이 아니다.
어. 어. 근데 내가 계속 시선을 저리 돌렸는데, 그냥 이거 쳐다보고 반대로 쓰면 되지? 부정하면 되는 거지. 맞아? 맞아. 역 쓴 다음에 이걸 부정시키면 돼요. 이렇게 순서대로야. 응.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죠.
어, 왜냐면 명제가 참이니까. 자, 아니다라고 적혀있으면 별로예요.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좀 헷갈려. 어, 그러면 이거에 대우로 쓰면 돼요. 알았어? 응. 예를 들어줄게요. x제곱이 사가 아니면 x는 이다. 아, x는 이가 아니다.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헷갈리지? 그럼 이거랑 같이 움직이는 애가 있어. 대우가 있지. 대우 써봐요.
대요요.
응.
대, 대의 대유.
어, 어, x가 이면,
x가 이면 x는 x제곱은 사다.
어, 맞아, 틀려.
맞죠?
어, 그치. 이게 참이지. 그러니까 true죠. 그러니까 얘도 true죠? 됐어? 어, 요런 게 중요한 거야. 이게 헷갈리지? 그럼 대우로 사용하세요. 됐니? 오케이. 밑에 거 하시고.
아! 아니구나! 미안해! 미안해! <laughs> 예제 뻔했잖아. 예제 아직 안 했지?
네.
아, 예제 해야지. 아, 지금 예제가 아니었잖아. 개념 체크했죠?
아,
어, 또 하면 돼, 또 하면. 자. 쇼로로로로로로로로로. 이거부터 하자. 이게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죠.
음, 참이네. 됐네. 역, 대우, 역,
A가 아, A제곱 플러스 사로.
A제곱이. 어, 어, 어. 아, 이거, <laughs> 잠깐, 역은 역으로만 나오는데?
아, 영이면 돌리면 되죠. 어?
어, 어, 그래서, 어, 참이야, 거짓이야?
어, 거짓이요.
어, 거짓이야. 어, A가 뭐면 돼?
A가
편하게 해, 편하게. 아깐 잘하던데?
어, 잠깐만. 에, 이렇게 하니까 좀 머리가 아픈데?
어, 다, 이렇게 찾으면 돼. 어, 앞에 건 맞으면서 뒤에 건 틀린 거 쓰면 되지.
A가 응.
응.
A가 어 영이면 되지 않을까요? 아닌가?
<laughs> 앞에 건 맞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까 너 마이너스 얘기했었거든, 아까?
아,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앞에 건 맞죠? 뒤에 건 아니죠?
아, 그쵸. 아, 왜 안 됐지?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어떤 애가, 야, 제곱하면 다 일보다 크지? 그러면은 걔는 일보다 커. 그럼 너가 딴짓 거는 거야. 아니거든? 마이너스이면 되거든? 이렇게 딴짓 거는 거야. 대우는 이제 이거 보고 바로 쓰면 돼?
네.
이렇게? 이렇게 바로 쓰면 돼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어, 참이죠.
그렇지. 적을 쳐도 되죠. 오케이? 어. 참이죠? 아이, 이거 한국말 하자. 그래서, 실수. 참이야, 거짓이야?
어, A제곱 아니죠. 아닌가? 아니, 예, 어, 어, 맞죠?
그렇지. 아까, 아까 했던 거야.
아, 알던 거네요.
그렇지? 어, 제곱해서 더해서 영 나오려면 둘 다 영일 수밖에 없지.
네.
그 참이에요. 응. 자, 역. 어, 얘기라고 돼 있다. 역.
A가 영이고 B가 영이고
어, A가 영이고 B가 영이면
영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영이죠.
참이게 거짓이게?
맞잖아요.
맞아요. 맞지 않아요가 아니라 참 이렇게 말해야 돼. 응. 대, 우.
A가 영이 아니고 B가 영이 아니면 이 거나
어, 이거를 부정시켜야 되지? 거나요, 거나.
B가 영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영이 아니다.
어. 그렇지, 그렇지. 됐죠? 참이야, 거짓이?
참이.
야! 그렇지, 이거죠? 오케이? 믿어보세요. 시간상 하나만 더 해야겠다. 예제 이 번까지 하자.
어, 참.
됐어?
아, 지금.
음.
아니, 안 되지 않나요? 이거 거짓인가? 어, 내 거짓이면 얘기를 더 해야 하잖아요.
맞아요. 반예 하나만 들으면 돼.
이미 됐어요.
음. 보자.
어쩌니까요. 다 참이던데. 얘는 참이고 얘는 거짓이고. 아닌가? 아, 이게, 이게 거짓인가? 아, 이게 거짓이지. 그쵸?
맞아요.
팔 안 되잖아요.
어, 반예써.
응?
반예 써야지, 반예.
X가 팔.
오케이.
밖에 안
어, 그 다음에 이 번. 어, 이거까지 할 거예요. 어, 야, 이거 지울 뻔했네. 어. 이 명제가 있잖아. 이게 참이래지? 또 이 생각을 해야 돼. 또는이면 별로야. 또는이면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이렇잖아요? 또는을 그리고로 바꾸면 편해. 그래서 대우를 쓰면 돼, 대우. 이거에 대우를 쓸 거다. 알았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지.
네.
어, y가 k보다 크면이죠? 오케이? 그 x 플러스 y가 일보다 크다네? 어, 요게 이제 대우라 그러죠. 얘가 참이니까 얘도 참이야. 이거면은 편해. 또는이면 별로예요. 또는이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헷갈려. 괜찮아? 이거고 이거래! 이거 이거. 얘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대요.
음.
얘는 k보다 크대요.
음.
그럼 k가 몇이면 되는 거야?
어, 마이너스죠. 아니.
네?
아, 아니, 아니, 저기 X 그냥 값 대입해보고 하고 있었어요.
<laughs>
어, 마이너스 이보다, 아니, K가 이보다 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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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가 삼보다 커야겠지?
아, 사보다 커야죠.
어, K가 삼이면은 딱 되죠? 더 크면 더 좋고.
이보다 커야지 않아요?
이, 이보다 커? 이 점 일? 이 점 일? 이 점 일.
아, 아,
어. 맞아? 안 되죠? 어. 근데 는이라고 생각해도 삼이지. 어, 삼보다 크면 더 좋고. 막 삼백이면 더 좋지. 무조건 일보다 크겠죠? 그 K가 삼보다 크거나 같네. 어, 그 최소값은 삼이자. 오케이? 밑에 거 해보세요. 밑에 거 두 개 하세요. 일 번, 이 번.
아. 네. J, 음, J, J, Y.
최대 최대값 응? 마이너스.
됐어. 응, 숙제 체크하고.
이거만.
음.